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ED 욕실등 30W DY551은 밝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욕실 분위기를 확 바꿔줍니다. 설치가 간편해 DIY 초보자도 쉽게 교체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탁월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360도 무선 센서 등은 설치가 간편하고 밝기가 뛰어나 실내 인테리어에 최적입니다. 자석형으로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 자동 센서가 어두울 때만 작동해 효율적입니다. 주방이나 복도에서 분위기를 살리는데 안성맞춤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레톤 LED 욕실용 매입등 15W는 설치가 간편하고 방습 기능이 뛰어나며 주광색으로 공간을 밝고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경제적인 전력 소비로 가성비도 훌륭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이 USB 충전 미니등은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줍니다. 밝기 조절도 쉽고 자석형으로 어디든 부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해요. 다만 배터리 소모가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 외에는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LED 욕실등 25WDY361은 밝고 에너지 효율적이며 설치가 간편합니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이 있어 추천합니다.